코인 투자로 졸업하는 그날까지 함께하겠습니다.
같이 갑시다. We go together.
네, 안녕하세요. 개미코인시대입니다. 어, 최근에 미국의 포브스지에서 어, 스무 개의 코인을 좀비 블록체인이라고 발표했는데요. 어, 리플, 에이다, 이더리움클래식, 스택스, 비트코인 캐시, 라이트코인, 아이씨피, 미나와 같은 코인들이 포브스가 선정한 스무 개 좀비 코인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해당 기사 내용을 좀 살펴보고 그에 대한 저의 의견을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포브스가 선정했다는 좀비 코인의 전체 리스트를 살펴보겠습니다. 뭐 리플, 에이다, 비트코인 캐시, 라이트코인, 뭐 스택스, 그리고 플로우, 미나, 이오스 정도가 좀 눈에 띄는 코인들이고요. 어, 대부분 코인이 발행된 지 좀 오래된 코인들인 것은 사실입니다. 어, 이제 코인 경력이 좀 어느 정도 되시는 분들은 이 명단에 대해서 어느 정도 수긍은 하실 수도 있다고 생각이 되는데요. 아, 다만 이 리스트에 제 메인 포트폴리오는 스택스가 포함이 되어 있다 보니까 아, 저 역시도 상당히 열이 받은 상태고, 아, 몇몇 구독자분들도 이 기사를 어떻게 해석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문의를 주신 분들이 계셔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저는 이 포브스 기사에 대해서 그냥 쓰레기 같은 낚시성 기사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마 대부분의 경우에는 이 해당 기사의 전문을 보신 적이 거의 없으실 거예요. 보시는 것처럼 이 코인니스의 짤막한 코인니스 인용 기사 내용으로나 국내 일부 재인용 기사만 보셨을 건데요. 어, 보시는 것처럼 이제 뭐 리플에 대한 짤막한 언급만 있을 뿐 그 외에 열아홉 개의 코인이 왜 좀비 코인인지에 대해서는 어, 내용이 전혀 나와 있지 않습니다. 이 전문을 볼 수 없는 이유는 제가 뒤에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고, 우선 제가 해당 기사 전문을 입수했습니다. 어, 저작권 등의 문제가 있을 수도 있다고 생각이 되어서 제가 번역한 내용을 기준으로 주요한 핵심 내용만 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앞서 이제 아, 쓰레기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 사실 잘 읽어보면 수긍이 되는 내용들도 있어요. 어, 주요 내용들에 대해서 제가 한번 설명을 드려볼 테니까 한번 같이 보시면서 어, 판단을 같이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뭐 비트코인이 다시 급등하면서 블록체인은 갑자기 훨씬 더 가치가 높아졌습니다. 많은 사용자가 거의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중 오십 개 이상이 현재 십억 달러 이상의 가치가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네요. 뭐 밑에는 엑스알피에 대한 보편적인 내용을 언급하고 있고요. 어, 리플랩스는 암호화폐 좀비입니다 라고 아주 자극적인 워딩을 썼네요. 엑스알피 토큰은 하루에 약 이십억 달러 상당으로 거래되고 있지만 투기 목적 외에는 없다.
스위프트가 여전히 강세이고 테더와 스테이블 코인을 통해서 결제를 보낼 수 있는 더 나은 방법이 있다. 저도 이 내용은 좀 공감을 하는 부분입니다. 솔라나 같은 경우도 지금 리플과도 거의 차이 없는 transaction 속도와 전송 속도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건 되게 좀 위험한 얘기일 수 있지만 저도 리플의 전망에 대해서는 다소 좀 부정적인 부분이 있습니다. 어, 뭐 리플만 있는 건 아니래요. 뭐 포브스 조사에 따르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외에 뭐 십억 달러 이상의 가치로 거래되는 블록체인이 오십 개 이상이고 그 중에 적어도 이십 개는 기능성 좀비다. 어, 대부분은 사용자가 없고, 어, 엉뚱한 야망을 갖고 있다 라고 말을 하고 있네요. 어, 다음 내용에서는 이제 하드포크에 대한 내용을 다루고 있는데 저도 사실 하드포크에 대해서는 좀 부정적인 생각이 좀 있습니다. 이 하드포크라는 게, 어, 이제 설명을 보면 음, 프로그래머들 사이의 의견 차이로 인해서 만들어진 것이다. 어, 프로그래머들이 합의에 이르지 못할 때 그들은 새로운 네트워크를 만들고 이를 하드포크라고 부른다 라고 하고 있는데, 실제로 이 하드포크라는 거는 이 블록체인 코드 자체가 오픈소스인데 기존의 오픈소스 코드에 이제, 어, 이견이 생기기도 해요. 실제로 비트코인 같은 경우도 블록 용량이 너무 작다 해가지고 개발했던 것들이 뭐 비트코인 캐시, 뭐 비트코인 에스브이라는 것들을, 어, 많이 하드포크 해가지고, 어, 좀 더 나은 비트코인을 만들겠다라고 해서 나온 부산물들이 있어요. 근데 현재는 비트코인이 독보적인 지위를 차지하고 있죠. 그러니까 이제 쉽게 말해서 비트코인이라는 코인을 만들어 놨는데 이게 오픈소스여서 누구나 사용할 수 있는 코드거든요. 근데 이제 개발자들이 뭐 이제 개발하고 하다 보니까 야, 비트코인 블록이 이거 용량 너무 낮아. 야, 비트코인 블록 용량 높여가지고 내가 새로 만들게 해가지고 만든 게 바로 그 비트코인 에스브이나 비트코인 캐시, 어, 요런 부산물들입니다. 이더리움 클래식은 이제 바뀌기 전에 그 모델인 거고요. 아, 다음은 이제 라이트코인인데요. 라이트코인은 이제 지원하는 오픈소스 개발자가 칠십삼 명에 불과하다. 그래서 이제 쓸모없는 수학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어, transaction을 처리하고 있다. 플랫폼에 대한 수요가 없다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앞서 말씀드린 캐시 자체도, 어, 개발자 월별 삼십 명에 불과하고, 어, 이천이십삼 년에 사 점 구만 달러에 불과하다라고 비판을 하고 있네요. 이 비트코인 에스브이 같은 경우는 이제 크레이그 라이트라는 애가 어, 개발을 했는데 얘는 본인이 사토시 나카모토라고 주장을 했었어요. 근데 결과적으로는 이 영국 고등법원에서, 어, 얘가 화이트 페이퍼를 쓰지도 않았고 나카모토도 아니라는 결론을 내린 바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재도 십육억 달러의 시가총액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아, 얘는 좀비코인이다 라고 말을 하고 있죠. 그리고 이제 테조스에 대해서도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테조스의 경우에는 transaction이 어, 일일 약 십삼만 건이다. 이더리움은 일 점 이백만 건인데 비해서 매우 적은 양의 transaction을 처리하고 있다. 티비엘 자체도 육천육백만 달러로 매우 낮다라는 주장을 하고 있고요. 예, 그리고 추가적으로 테조스는 창시자들의 인기에 부합해서 블록체인을 유지하고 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네요. 이 기사에서 언급된 이십 개의 좀비 블록체인은 이러한 프로젝트의 실제 유용성이나 타당성에 상관없이 디지털 자산 거래를 하고 있다. 어, 예를 들어서 이더리움 클래식은 오십일 퍼센트 공격에 직면한 적이 있었는데, 어, 한 명이 어, 네트워크 컴퓨팅 파워의 절반 이상을 제어하고 있을 때 발생할 수 있다. 그러니까 이제 탈중앙화가 되지 않았다는 비판을 하고 있습니다. 좀비 블록체인들은 당분간 영업을 중단하지 않을 것으로 보인다. 구매자는 주의해야 합니다. 미친 사람들 암호환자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라고 기사 전문이 끝나게 됩니다. 어, 주로 내용을 보면 이제 하드포크한 코인들에 대해서 비판을 하고 있고, 리플 코인에 대해서도 스위프트가 이미 은행 간에 활발히 거래가 되고 있고, 스위프트를 대체할 거라고 예상했던 리플은 현재 용도가 무명무실해졌다 라는 비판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살펴보면 사실 하드포크나 리플에 대한 관점은 어, 제가 생각하는 관점과도 일맥상통하는 부분이 있고, 일부는 논리적인 얘기를 하고 있기도 해요. 아니 근데 왜 스택스에 대한 언급은 하나도 없는 건지 참 모르겠어요. 뭐 기자가 뭐 일부만 알고 쓴 글이 아닌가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스택스는 비트코인의 하드포크 체인이 아닙니다. 비트코인의 블록을 기반으로 블록 생성이 이루어지는 체인일 뿐이지 하드포크와는 관련이 없는 체인입니다. 아마 이제 이 좀비코인 리스트에 스택스를 올린 것은 어, 비교적 비교한 다른 코인들과 어, mainnet 런칭 시기가 비슷하고, 사실상 에스비티씨가 아직 구현되지 않았고 어, 나카모토 릴리즈 자체도 아직 진행되지 않은 상황이라 그 점을 가지고 이제 좀비 블록체인이다 라고 통틀어서 명칭을 지정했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사실 제가 이 기사 전문을 보면서 기사가 무슨 내용을 말할지 모르지만 저는 무슨 내용이든 간에 on-chain 데이터를 기반으로 제가 반박하려고 이 영상을 만들려고 켰거든요. 근데 뭐 스택스에 대한 언급이 단 한마디도 없어서 굉장히 실망적입니다. 결론적으로 전문 내용을 살펴봤는데 생각보다 별 내용이 없죠. 아니 그래서 왜 스택스 플로우 미나가 좀비코인이라고 하는 근거는 어디에 있는 걸까요? 심지어 미나는 아직 mainnet도 런칭이 안 됐어요. 아, 물론 아직까지 mainnet이 런칭이 안 됐으니까 좀비코인이라고 가져다 붙일 수도 있다고 생각은 하는데, 그렇다고 이 기자라는 양반이 사실에 근거한 게 아니라 자기 맘대로 활용도가 없는 기능성 좀비코인이라고 자극적인 워딩을 가지고 해당 코인을 자기 맘대로 평가하고 규정해버리는 것은 정말 잘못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럼 왜 포브스는 이런 별 내용도 확실하지 않은 얼토당토않는 기사를 지들 맘대로 썼을까요? 지금부터 제가 생각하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여러분은 지금 개미코인 시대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코인 투자를 통해 졸업하는 그날까지.
같이 갑시다. We go together. That's what we're about.
자, 일단 내가 갖고 있는 코인이 포브스라는 거대 언론에서 좀비 코인이라고 하니까 깜짝 놀라서 기사를 한 번씩 찾아보시겠죠. 구글에서 이 해당 기사를 이렇게 검색해서 포브스 홈페이지 접속해 보시면 이렇게 기사를 보려고 하면은 접속함과 동시에 이렇게 유료 결제 팝업을 보시는 것처럼 띄워서 결제를 하지 않으면은 기사 자체를 볼 수 없도록 해놨어요. 기사가 궁금하면 우리 유료 구독 서비스 신청해서 보라는 거죠. 아, 진짜 양아치 같은 짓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공식적인 지표도 아니고 자기들만의 기준을 세워서 이십 개 코인을 냅다 기능이 없는 코인이라고 규정하고 좀비 코인이라는 자극적인 워딩을 사용한 데에는 어, 포브스가 유료 구독 결제를 유도하기 위한 행동이라고밖에 생각되지 않습니다. 우리 코인 투자하시는 분들의 시드는 개인별로 다양하지만 적게는 뭐 백만 원 단위부터 억 단위의 코인을 갖고 계신 분들의 입장에서는 이 포브스라는 공신력 있는 언론에서 이런 자극적인 워딩을 기반으로 기사를 쓰면 당연히 불안해하고 해당 기사를 어떻게든 확인하고 싶어 하시겠죠. 물론 포브스의 전체 의견이 아니라 포브스에 기고를 하는 블록체인 전담 기자의 글인데, 아, 참 이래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런 말이 나온 김에 예전에 포브스에서 냈던 주요 기사들도 몇 개 살펴보겠습니다. 아, 투자자들이 비트코인의 채굴 환경 악영향 알면 거품 꺼진다. 최근 케이피엠지에서는 비트코인이 탄소 배출 측면에서 이점을 제공할 수 있고 탄소 중립 달성에 크게 기여할 수 있다는 보고서를 낸 바 있습니다. 이런 기조는 현재 메인 기조로 자리 잡고 있는 상황이고요. 뭐 참 좋은 인사이트를 포브스가 갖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른 기사도 한번 보시죠. 어, 포브스 회장, 비트코인 디지털금 되기엔 변동성 너무 커. 뭐네, 이건 이천이십 년 기사이긴 하지만 최근 기조는 모두들 비트코인이 디지털 금이 될 거라고 전망을 하고 있죠. 이건 뭐 기사 자체가 사실을 단순히 보도한 건 아니지만 포브스 회장이 이러한 견해를 갖고 있다는 거예요. 뭐 언론 자체를 매도하고 싶진 않지만 기업의 오너가 이런 인사이트를 갖고 있으니 보도 방향 자체가 비슷한 방향으로 흘러가는 것이 아닐까 조심스럽게 예측해 봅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을 통해서 해당 포브스 기사에 대해서 불안한 마음을 갖고 계셨던 분들은 어, 불안함을 해소하는 계기가 되셨기를 바랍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코인 투자로 졸업하는 그날까지 함께하겠습니다.
같이 갑시다. We go together.